네. 아, 반대로 제가 자주 안 가가지고 안 되겠다, 날 만나러 와야겠다 하고 여기까지. 그래요, 오케이. 그래, 가자. 승재 오빠가 너의 그 불꽃. 누구 뛰면서요. 우리가 누구? 자, 오케이, 마지막 한 번 더. 우리가 누구? 아, 좋아요. 자, 그냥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모여서 다 같이 우리 DB 응원의 힘을 한 번 더 보여줍시다. 좋아요. 자, 모여서 한 번 더 응원 뒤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래서부터 박수 치면서 다 같이 DB 한 번 더 DB DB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날씨도 따뜻한데 외투는 벗고 좀 더 뛰다가 집에 귀가하시길 바랍니다. 자, 팔 돌리면서 자, 노래도 같이 불러볼까요? 자, 이제 오른쪽부터 박수 4번 치면서 최강 DB 외쳐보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최강 DB 최강 DB. 자, 목소리 들어볼게요. 목소리 작습니다. 다 같이 최강 DB.